첫날 라운드가 끝나고 저희는 지친 몸을 이끌고 호텔 바로 밑에 위치한 우오쿠라라고 하는 이자카야를 방문했습니다.
호텔 바로 밑에 있는 카이세키 요리 전문점 오쿠라.
우오쿠라는 당일 잡은 신선한 해산물을 파는 이자카야입니다. 특히 한치회가 유명하다 그래서 찾아갔어요. 저는 오징어랑 한치회를 그동안 구분을 못했는데 한치회는 오징어보다 훨씬 식감이 부드럽고 단맛이 나는 고급 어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한치가 있습니다. 한치.
시작은 와이프랑 에비스 생맥주로 시원하게 라운드의 피로를 녹이며 시작해보겠습니다.
짠. 시작합니다. 제가 제일 기다리는 한치회.
한치회는 100g당 2200엔, 우리나라보다 절반 정도 가격이라고 하더라고요.
오징어랑 한치랑 다른 거 아시죠?
저희는 중간보다 조금 큰 걸 시켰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한치회. 안녕하세요. 오토시가 5,500원인데 일본의 오토시는 <laughs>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 다 있다 보시면 되고, 요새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없어지는 추세래요.
이곳은 오토시를 550엔 받고 기본 반찬으로 맑은 복지리국 같은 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오토시는 5,500엔. 아, 죄송해요. 550.
전체 요리로 금태 샐러드라는 걸 시켰는데 이거 정말 별미였습니다.
나는 왜 이 귀한 생선을 샐러드로 했나라고 속으로 욕했는데
귀한 생선 금태로 왜 샐러드를 만드나 처음엔 약간 욕했는데 먹어보니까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진짜 맛있네.
요거 추천합니다.
금태가 이렇게 원래 기름기가 자글자글한 생선이었나?
자, 오늘의 메인 요리인 한치회입니다.
방금 전까지 살아있는 한치가
갓 잡아 싱싱한 한치회를 회를 쳐서 테이블에 올려줬는데 이 한치회 밑에 일본의 깻잎 같은 시소를 깔아줬어요.
야, 진짜 신선해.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한치회는 싱싱할수록 투명함이 강조되는데 이 투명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깔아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갓 살아있던 싱싱한 한치회.
지금 약간 수프를 먹었어요.
제가 태어나서 맛본 한치회 중에 가장 크고 가장 달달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도 또 라운드가 잡혔는데 이 한치회에는 술 한 잔을 도저히 거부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랑 사케까지 한잔하고 마무리했습니다. 구마모토 성이 보이는 호시노 리조트의 마지막 날 밤, 다음날 라운딩이 기대되는 밤이었습니다. 아침은 호텔에서 마지막 조식을 챙겨 먹고 구마모토 성을 보면서 밀린 업무 다 쳐낸 다음 라운드 출발!
여기는 제가 벌써 세 번째 방문하는 곳입니다.
이틀날은 저희가 세 번째 방문한 골프장이었는데 앞선 두 번 모두 비가 와서 라운드를 하지 못했어요.
처음에 묵었을 때 비 와서 못 치고,
그만큼 사실 기대가 좀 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도 비 와서 못 치고.
일본 골프장은 골프용품을 안 갖고 와도 현장에서 살 수 있는 샵들이 많이 갖춰져 있는데 가격이 일반 소매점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저는 이런 합리적인 시스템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셀프 이렇게 가방 세팅을 하고, 저희는 여행용으로 수화물 하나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골프백 하나만 세팅을 하면 골프백만 빌리는 건 보통은 무료예요. 일단은 아소도 무료입니다.
行きます。
슈퍼
出発。
인코스?
アウトコースから。
아우트코스. 우리 코스 들어갈 수 있대?
あ、ちょっと待って。
저 들어갈 수 있대?
어, 들어가. 아웃 코스から。うん。はーい。
페어웨이 들어갈 수 있대?
응. 여기는 X친대 말고는
아, 오케이. 아웃.
아소 도큐는 5개 홀 빼고는
아웃 코스.
아, 이키마쇼, 드디어 간다.
다 카트로 페어웨이 진입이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카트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진행 시간이나 체력적으로 정말 차이가
야, 지난번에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비 하도 와가지고 정도 포기.
중도 포기 아니야, 그냥 아예 그냥.
많이 납니다. 어제 갔던 월드CC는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었던 데에 비해서 도큐 골프장은 약간 좁은 편에 속했습니다. 코스가 양옆으로 나무숲이 우거져서 조금 갇혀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적재적소마다 공이 러프 쪽으로 빠지게 설계되어 있어서 볼을 올리는데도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린은 굉장히 빠른 편이었는데 관리가 잘 된 느낌이라기보단 많이 눌러놨어요.
야, 진짜 잘 구르.
이렇게 거대한 나무가 있을 때.
지금 95m인데, 피팅으로 쳐도 그렇고 100% 걸릴 거란 말이지. 그러면 8번으로 펀치로 아주 7번으로 했다. 7번으로.
오, 나이스.
페어웨이 평탄화는 잘 된 편이고 코스 난이도도 생각보다 있어서 보낸 티샷이 벙커에 들어가는 게 딱 220m 선, 30m 선이더라고요. 갈수록 페어웨이는 넓어지는 편이었습니다. 아까 초반에 울창했던 나무숲에서 벗어나
Good shot!
필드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 페어웨이 상태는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일본 골프가 되게 그렇듯 앞뒤 팀의 압박이 없어서 굉장히 여유롭게 치기는 했습니다.
자, 저희는 점심 포함 전반 2시간 조금 더 걸렸고 1시간 정도 여유를 주네요. 점심은 2시가 라스트 오더예요.
굉장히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고 기본 1200엔에 추가 요금을 내면 여기에 고기 스테이크나 저희가 먹었던 메뉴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한국어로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한국말로도 메뉴가 다 적혀 있어서 주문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샐러드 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샐러드 바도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점심. 그냥 완전 고기야. 맛있어.
그냥 일반 물까지.
한국은 골프 치는 사람들이 봉이야, 봉. 바로 앞 해가지고. 말이 안 되지 않아? 3만 원, 막 5만 원.
아니야, 파전 막 4만 원.
그러니까.
우리 어디야? 우리 힐튼 가봐. 저기. 파전은 안 팔지만.
원가 한 400원 하겠다. 밀가루에 파에 새우 몇 개.
진짜.
맥주 한 잔 15,000원?
18,000원? 생맥주 한 잔에?
우리나라 골프 문화 바뀌어야 돼. 근데 우리 죽기 전에까지 바뀔지 모르겠다. 일본으로 오십시오. 합리적인 가격, 좋은 그린. 이 모든 게 다 합쳐서 점심 포함 10만 원.
맞아, 점심이 포함됐어.
2인분.
근데 심지어 여기는. 그리고 카트비가 없어요. 캐디도 없어요.
항공료 12만 원?
응.
라운딩 10만 원. 점심 포함.
응.
한 번 치고 가도 한 번 라운딩 fee가 나와요. 한국에서 요런 스테이크 정식 골프장에서 먹으면 5만 원.
<laughs> 진짜. 안에 지금 2만 원, 15,000원짜리 먹고 있어.
이미 이렇게 하면 8만 원, 10만 원 나왔어.
<laughs> 둘이서.
자, 술 한잔하고 밥 먹고 시작하는 2부. 지난 몸을 바로 풀지 못해서 첫 샷은 가볍게 때리려고 합니다. 전반이 약간 숲속에서 진행됐다면 후반은 내리막 산길 이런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페어웨이 상태는 전반보단 조금 더 안 좋았습니다. 아시죠? 마지막 홀에 페어웨이 넓으면 일단 질러보는 거. 제가 디봇을 깊게 내는 편이라 페어웨이가 안 좋으면은 생각보다 몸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적절한 잔디에서 치면은 괜찮은데 흙밭에서 혹은 모래밭에서 치면 확실히 몸에 물이 오더라고요. 제가 막홀쯤 되면 이제 몸에 힘이 빠져서 자꾸 팔로 치는 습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고개를 돌리며 어깨를 열려고 합니다. 이때 6번 아이언에 맞바람이 엄청 심했는데 이 정도 타격이 나오니까 160m 이상 가더라고요. 저는 아마추어다 보니 이틀간 이렇게 집중해서 치다 보면 마지막 홀쯤 되면 완벽하게 진이 빠집니다. 그래서 한 18홀쯤 되면 아, 이제 끝났구나 하는 약간의 안도감이 있더라고요. 마지막 라운딩이 끝나고 아소산에 위치한 작은 료칸에 묵었습니다.
두 번째 숙소.
일본 료칸은 일반 호텔 사이트에서 예약하기는 어렵고 일본 국민들이나 아니면 일본 사이트에서만 약간 찾을 수 있는 명소들이 많아요. 일본의 전통적인 느낌을 고스란히 간직한 료칸인데 개인 온천이 있어서 더욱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좋구만. 이 앞으로 오시면 위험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녁에는 별도로 렌트가 가능한 가족 욕탕을 빌려서 와이프와 다시 한번 오후로를 즐겼습니다. 이렇게 2박 3일간 라운드, 호텔, 온천을 다 해도 한국에서 둘이 플레이하는 가격보다 싼 것 같아요.
정말 일본 골프 여행 괜찮지 않나요? 틈틈이 출장 중에 와이프와 방문하는 골프 여행 앞으로도 종종 올려볼게요.
놀러와서 또 열심히 일하는 놀러와서 또 열심히 일하는.
그럼 이만 구마모토에서 몸치였습니다.